그래서 아이들은 부모의 단칼에 거절로 인해서 한번 기가 꺾이거나 풀이 죽거나 뭔가 거절감을 느끼게 됐을 때 오랜 기간 부모님을 계속 원망하고 엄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아빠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다시는 도전하지 않는. 안녕하세요. 밝은미래교육 잘 웃게 생긴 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조금 <laughs> 자극적일 수 있고 제가 비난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폄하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요, 왜곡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재밌게 풀어나가고 싶어서 제목을 라떼 아빠가 미국교환학생 가는 것을 반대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아이가 미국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참가하고 싶다고 할 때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정말 진정 사랑하기 때문에 반대를 하시는 부모님들이 종종 계실 겁니다. 특별히 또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친구들, 친척들, 이런 지인들께서도 진심으로 아이를 걱정하는 마음에 가서 손해를 본다, 도피성은 좋지 않다, 가서 다녀와서 적응 못한다는 등 반대를 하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을 겁니다. 재밌는 건요, 이런 분들이 흔히 얘기하는 소위 꼰대, 요즘 용어로, 또는 라떼 분들이 아니길 바라지만 우리 아이들은 그분들이 라떼라고 생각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속마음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래서 이 5가지에 대해서 첫 번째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기서도 못하는데 너가 가서 잘하겠어? 입니다. 야, 네가 지금 방 정리도 하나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맨날 핸드폰만 하고 놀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뭔가 잘하는 모습을 보여야 아빠가 널 위해서 좀 뭐 투자를 하든지 집을 팔든지 이렇게 할 거 아니겠어, 그치? 라고 자녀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여 교환학생으로 보내지 못하겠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특히 주말 부부 같이 이렇게 바쁜 가정에서 또는 아빠가 사업을 하시거나 아이를 자주 만나기 힘든 가정들 보면은 아빠가 주말이나 쉴 때 잠깐 집에 왔을 때 아이가 볼 때마다 핸드폰하고 누워있고 자고 있고 이러면 노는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자꾸 싸움이 난다고, 너무 많은 갈등 때문에 아이들은 아빠랑 얘기하기 싫다고 이런 집들이 정말 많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만약에 미국 가서도 절대로 잘 못 해낼 학생이라면 저희 전문가가 먼저 바싹 긴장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먼저 방문 상담했을 때 테스트하고 설명회하고 여러 가지 심리 정서적인 검사하고 심층 상담하고 이런 선발 과정을 통해 아이를 합격시키지 않을 겁니다. 아직 2단계가 아니라 그 전 단계인 뭐 가족 간의 친밀성 회복 아니면 추가적인 상담이 필요하다든가 이런 얘기를 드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만약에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이 아이의 마음을 좀 답답하더라도 너무 단칼에 거절하기보다는 우선은 아이를 위해서 조금 못 이기는 척이라도 한번 오셔서 발걸음을 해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진단을 해드릴 겁니다. 분명 신뢰가 되실 거예요. 만약 저희 전문가가 아이가 심리정서적으로도 충분히 안정감 있는 아이고 지금부터 준비해도 충분히 잘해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본다면 그때는 믿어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부모의 단칼에 거절로 인해서 한번 기가 꺾이거나 풀이 죽거나 뭔가 거절감을 느끼게 됐을 때 오랜 기간 부모님을 계속 원망하고 엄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아빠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다시는 도전하지 않는, 그래서 부모님이 나중에 후회하시는 이런 모습들도 몇 년 뒤에 연락이 와서 막 안타까워하시고 이런 상담을 저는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두 번째, 미국에 다녀오면 나이는 웃자고 갔다 와서 동생들이랑 어떻게 다니냐 라는 것이죠. 보통 남학생이나 예전 세대 아버님들께서는 더더욱이나 이 한두 살 나이 차이가 또 이 형동생 개념이 명확하죠. 우린 보자마자 너 몇 년생이냐, 몇 살이세요? 이거 물어보는 게 우리나라 전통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더더욱 미국 다녀와서 만약에 동생들이랑 다니게 될까 염려도 되고, 또는 또래랑 가자니 공부를 따라가는 게 걱정인 거죠. 특히 수학 같은 경우 있죠. 근데 신기한 게요, 미국에 가보면 막상 100개국 이상 교환학생이 참가한다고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데 나이를 따지는 아이들이 있을까 한번 보면은 거의 없어요. 거의 유일하게 한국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막상 아시다시피 20살 넘고 대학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 하게 되면 나이 개념이 사라지죠. 저도 함께 일하는 선생님이 저보다 띠동갑으로 어려요. 같은 쥐띠예요. 그렇다고 제가 반말을 합니까? 함부로 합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뜻이 통하는 친구가 될 수 있고 또는 실력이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미국에선 특히나 누구와도, 어린아이와도 할아버지 할머니와도 친구를 지내고 다 편하게 대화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나이에 대한 문화가 들어온 건지 안타까울 때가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만 나이 개념이 도입됐죠, 드디어. 네, 가을학기제로 바뀌어주면 아마 더더욱 우리나라 아이들이 세계로 진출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와 상관없이 수많은 인재들과 거리낌 없이 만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넌 아직 너무 어려. 그러니까 대학 때 교환학생으로 가라. 어? 학교끼리 자매결연하는 거. 이제 얘기를 하시기도 해요. 지금 손자나 우리 아이를 애기 애기라고 이렇게 부르면서 아이가 너무 어리다고 보시기 때문에 대학 때 갔으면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결국에는 이제 그 말에 져서 알겠어요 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특히 옛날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뭐 아이가 3대 독자, 막 4대 독자 이러면 아버지를 엄청 혼내요. 우리 독자 손주를 어디를 보내냐고. 이런 걱정하는 분들이 아직도 조금 계신데, 하지만 현실을 보면요, 우리나라만큼 아이들에게 지극정성 다하는 국가가 흔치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청소년이면 특히 저희 방문하는 분들을 보면요, 벌써 부모님보다도 체구가 더 크고요.
훨씬 더 똑똑하고 성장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어린아이처럼 계속 챙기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꾸 부모 뒤에 숨고 의존적으로 자라게 되는 걸 많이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 부모님들께서 아셔야 될 것이 아이들이 정말 얄미울 정도로 똑똑합니다. 옛날에 대학생이 지금은 고등학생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대가 그만큼 빨리 돌아가고 바뀌었고요. 아이들은 글로벌화된 세상에 뭐 유튜브나 각종 정보를 통해 세계에 대한 정보도 누구보다 빨리 알고요. 애들이 어리숙해 보이지만 잠재력이 무한하고 사실 굉장히 어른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되게 영악하고 약아 보일 정도로 이런 아이들이 많아요. 특히 제가 농담으로 얘기하지만 한국 학생이 제일 무섭다고 합니다. <laughs> 예, 제가 그런 얘기 드리죠. 거짓말도 잘하고 변명도 잘하고, 예, 뒷담화도 잘하고, 물론 오늘 보시는 분들 말고요. 근데 미국 가서 그래서 아이들이 제일 고생하는 것들이 뭐냐면 거짓말하거나 이럴 때, 정직하지 못하고 성실하지 못할 때, 약속 어길 때예요. 그만큼 세계에 나가보면 매너가 1번이에요. 요즘 우리 아이들, 한국 남학생들 아빠의 주민등록번호만 알아도 뚫지 못할 게 하나도 없어요. 이 말씀 드리면 엄청 웃으세요. <laughs> 다. 그러니까 아이들의 초능력이 있으니 애들을 원어민만 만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이 교환학생밖에 없습니다. 대학 때 하는 거는 원어민 만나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꼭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총, 마약, 인종차별 당하면 어떻게 하냐 이거죠. 이거는 당연히 걱정해야 됩니다. 저희도 당연히 아이가 가서 서바이벌 게임도 아니고 총 맞으라고, 아니면 마리화나를, cocaine을 배우라고, 아니면 KKK 쿠클럭스 클랜 들어보셨죠? 이런 극단적인 막 인종차별 또는 아시아인 혐오를 당하라고 보내지는 않죠. 그죠? 아이를 학대나 위협을 받게 보낼 수는 없어요. 저희 대표님은 딸만 셋인데 둘째까지도 지금 보내고 있고, 첫째는 예전에 갔다 왔고, 저도 우리 교회 집사님 딸이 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위협 학대당하라고 제가 보낼 정도로 제가 강심장은 아니거든요. 저희는 수시로 뉴스나 아이들과의 직접 소통을 통해 현재 있는 학생들의 안전을 계속 확인하고 있어요. 우선적으로 말씀드린 건 한국인이 많거나 사건 사고가 많을 수 있는 대도시는 꼭 유학이나 교환학생 갈 때 피해달라는 것이고, 중소도시의 작은 마을들에 가면 저희도 소위 시골분들, 지방분들이 지금도 상담해보면요, 굉장히 순하고 착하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미국도 마찬가지로 전원적이고 평화로운 곳에 가는 게 더 긍정적인 효과를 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한국 애들 만나면 저희가 농담이 진담반 이렇게 얘기하지만 우리가 염려할 만한 탈선을 할 여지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인종차별에 대한 그 대처에 대한 영상은 저희가 그동안 선배들 인터뷰 영상을 많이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요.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모든 뭐 차별이 됐든 슬픔이 됐든 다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근데 대체로 소수의 자존감이 낮은 그런 몇몇의 사람들 때문에 너무 깊은 상처를 받지 말고 우리는 당당하게 살아도 됩니다. 대부분은 미국인 스스로도 racist라 그러죠. 그런 인종차별하는 사람들을 수치스럽게 여기고 싫어합니다. 오히려 우리 아이들 편이 되어줘서 보호해줄 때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동남아시아나 이런 분들, 다문화 가정, 외국인 노동자 이런 분들을 무시하는 모습이 종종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때가 많아야 될 것 같아요. 또는 해외에서는 오히려 우리나라의 유일한 분단 국가이고 핵을 맞을까봐 <laughs> 두렵다라는 분들이 많죠. 저희는 천하태평하지만 <laughs> 그렇게 서로 뉴스나 이런 정보를 통해 오해를 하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사춘기 때는 아빠 엄마가 함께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응? 이 중요한 가치관이 형성되는 중요한 정체성 형성 시기에 어딜 가느냐 이럴 수 있는데요. 간단히 말해서요. 지금 우리 중고등학생들 보면요. 성서에는 유대인들 보시면 벌써 결혼할 나이고 옛날 남성들이라 그러면 사냥을 하고요. 가정을 지키는 나이예요. 야성이 길러지는 나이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꾸 나가고 싶어 하는 거죠. 독립을 하고 싶어지는 거죠. 그래서 육아 전문가들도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애착관계라는 건 아기 때 형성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분리불안 없이 마음껏 독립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아이를 자꾸 데리고 있고 싶어하고 통제하려고 하게 되면, 물론 아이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럴 수는 있어요. 그래도 아이는 자꾸 더더욱 부모님 품을 떠나는 걸 두려워하게 되거나, 그죠? 염려하게 되는 거죠. 저희는 사춘기는 부모님을 떠나라는 하나님이 주신 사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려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보면요, 저 멀리서 KTX SR 타고 사전교육을 오게 합니다. 충분히 아이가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랐다면 혼자 비행기도 타고 다 해낼 수 있는 이 생존 에너지, 잠재력이 숨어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 마시고 조금 인내를 갖고 한번 떠밀어 보셔도 돼요. 지켜보시면 반드시 잘 해냅니다. 이미 부모님들은 청소년까지 키웠다면 최선을 다하셨어요. 그 누구보다, 어느 나라 국가 부모님보다 최선 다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정말 존경받아야 될 분들이에요. 최선을 다하셨으니 이제는 아이를 한 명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듯이 이제 마을 식구들을 찾는 거예요. 또래 선배님들, 선생님들, 친구들, 이런 천사들을 하나님이 붙여주실 거니까 한번 믿고 기다려주시면 아이는 그냥 한 살, 1년만 갔다 오는 게 아니라 10년을 다녀온 것처럼 성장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들의 진로 설계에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음에도 제 모든 노하우를 방출해서 재밌고 유익한 글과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잘 웃게 생긴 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